아니, 안 돼. 네, 안녕하세요. 삼남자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삼남자 누나입니다.
네, 오늘은 저희 누나가 제가 그 토요일 날 생일인데 저희 누나가 저를 위해서 생일 선물을 준비했다고 합니다. 그래서 뭘 어떤 대단한 생일 선물을 준비했는지 한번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까보도록 할게요. 안 돼, 난 부끄러워서 안 돼. 가시죠. <laughs> 있어.
맞아?
맞는데? 안녕.
어우, 어서오세요.
좀, 내가 지금 생일 선물을 가지고 왔어, 너의.
어?
네가 자꾸, 생일 선물을 자꾸 생일 선물 타령을 해가지고.
생일 선물 받을 때는 항상 이렇게 딱 그 단정하게 받고.
근데 진짜 너는 이 선물을 받고 깜짝 놀랄 거야. 빨리 앉아봐. 여기 앉아봐. 자, 하나씩 풀어보도록 해.
누가 선물 주는 건데요?
내가 <laughs>
이게 뭐야?
잘 해봐. 내가 너를 위해서 내가 준비를 했어.
이게 뭘까?
진짜 열심히.
약간 나무처럼 생겼는데 뭐가?
잠깐, 잠깐. 일단은 너의 차 열쇠고리야.
어.
와,
차 열쇠고리를 준비했어.
오장다리!
겁나 크다.
어때?
야, 이게 뭐야?
어때? 차 열쇠고리야.
인삼 맛집 삼남자인삼농장 보온명물. 야, 열쇠고리 클라스 보소.
열쇠고리.
야, 야, 이거 구멍 뚫려있다.
이거 거의 명품.
디테일. 자, 열쇠. 주머니에서 이렇게 막 꺼내고 이렇게.
열쇠고리. 그리고 이건 내가 아주 유명한 조각가한테
여기가 인삼 맛집.
부탁해가지고 만든 거야. 짠!
와.
오!
이렇게 놓는 거거든? 이 용도가 뭐인 거 같아?
이거?
응.
아, 여기 뭐 받치는 거 아니야?
이것도 엄청 유명한
여기다?
아, 이거 스마트폰 많이 거치대.
조각가한테 내가
<laughs> 설마?
어디 있어 봐.
아니야. 주변에 있는 미술인들을 총동원해서 내가 만든 거야.
어. 어.
손으로 만지면 안 돼. 이게 뭘로 만든 거 같아? 이게 꽤 무겁거든? 묵직해.
혹시 금? 금?
금이었으면 좋겠지만
이거 몇 돈? 금 뭐 100돈이야 이거?
아니야. 그리고 이 용도는 이런 용도야.
어. 내 스마트폰 거치하는 건 줄 알았는데.
맞네. 거치하는 거네.
어, 맞네. 거치대 맞네. 스마트폰 거치대는 아니네.
맞아.
아, 그래도 이거 참 좋네.
여기다 쓰면 되겠다, 여기다가.
어.
끝이야.
내가 열심히 만들었어.
야, 성준이 고생했네.
그랬지.
만드느라고. 역시 선물은 이런 거 받아야지. 액션캠 이런 거 받으면 안 되겠지? 아직 며칠 남았으니까 준비할 시간.
내가 짐벌 줬잖아! 내가 짐벌도 사줬거든.
네, 이렇게 생일 선물 받았는데 여기 열쇠고리, 제 자동차 열쇠고리. 제가 주머니가 항상 커요. 그래가지고 주머니가 항상 아주 큰데 여기 넣어 다니라고 열쇠고리 받았고, 여기 항상 제 명함, 소중한 명함을 거치해주라고 명함 거치대, 인삼으로 된 명함 거치대 받았습니다. 야, 아주 기가 막히네. 기가 막혀.
진짜 유명한 작가 거야.
디테일이 살아있구만. 이거 바로 경매 붙여서 갖다 팔아야겠어.
맞아. 어.
아, 이거 어떻게 하지? 이렇게 놓을까?
그렇게 해도 될 것 같아. 여기 뒤로 이렇게. 이게 설마 학원 애들한테 만들라고 시킨 거 아니지?
학원에도 이렇게 재주가 좋은 애들이 있겠어?
이거 어떻게 만드냐? 그래서 학원 애들은 이걸로 다른 수업을 하기로 했어.
이거 학원 애들한테 막 만들라고 시켜놓고. 잠깐 구독과 좋아요 꼭 좀 한번 부탁드릴게요. 댓글도 아주 큰 힘이 됩니다.